직업 특성상 사람들의 집을 방문할 때가 많습니다. 세상에는 깨끗하게 사는 사람도 많지만 더럽고 정신없게 사는 사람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바닥의 끈적거림은 한 발 옮길 때마다 고스란히 발끝으로 전해오고요. 침대와 화장대를 비롯하여 집 전체에는 옷과 이불, 양말들이 뒤엉켜 있습니다. 또 이런 사람들이 강아지는 왜 키울까요? 강아지 똥오줌은 지뢰처럼 집안 곳곳에 있습니다. 쓰레기 봉투는 주방, 세탁실, 그리고 현관에 언제부터 자리했는지 썩어서 냄새가 나고 물이 나와도 아무렇지도 않게 아이들이랑 온 가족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한결같이 바빠서 못 치웠다는 겁니다. 밖에 나가서 일하니까 청소할 시간이 없다는 이유입니다. 청소는 사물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시작됩니다. 사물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은 사람들도 소중하게 여긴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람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명품들입니다. 비 오면 자신은 물론 아이들까지 쫄딱 비 맞으면서도 가방은 품에 안고 막 뛰죠. 엄마 가방 비 맞으면 안 된다고 아이에게 빨리 뛰어라고 야단입니다. 집이 명품 가방보다 가치가 없습니까? 왜 몇 억씩 하는 집은 쓰레기장으로 만들고 살면서 가방은 품고 뛸까요? 도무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갑니다. 이럴 때는 자기 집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데 어쩌겠습니까? 이 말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간혹 작은 원룸의 산더미처럼 쓰레기 속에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야밤도주하는 사람도 있고요. 주인에게 쫓겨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본인 집이면 어쩔 수 없이 비싼 돈 지불하면서 청소를 시키기도 하고요. 청소하고 또 계집보다 못한 집으로 만들어가면서 사는 생활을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이런 얘기가 TV 속의 얘기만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사람 바뀌기 정말 힘들거든요. 물론 이런 사람들 중에 병적인 사람도 있겠지만 게으름을 기본으로 깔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물어봐요. 본인들은 더럽다는 거, 정리 안 되었다는 거 전혀 모르고 삽니다.
부자가 되려면 방 청소부터 하라는 말 이 사람들에게는 필요 없습니다. 해당 사항 없습니다. 청소가 무엇인가 하는 그 단어에 충실해야지 부자라는 말조차 아까운 사람들입니다. 청소란 것은 깨끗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아늑한 환경 조성을 하는 겁니다. 청소는 단순히 먼지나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수구마다 머리카락이 떡칠돼 있다고 못 쓰는 칫솔로 후벼 팔 시간 있으면, 집안 구석구석 바퀴벌레 약 놓을 시간 있으면 청소 좀 하고 삽시다. 그렇게 하수구 후벼 파면 뭐 하십니까? 그 자리에 다시 머리카락 치우지도 않고 둘 거면서요. 바퀴벌레 약 놓으면 뭐 하십니까? 1년 동안 약 그대로 방치할 거면서요. 청소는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제발 안 쓰는 물건 좀 버리고 삽시다. 몇 년이 지나도 한번 안 쓰는 물건은 버리거나 처리해야 합니다. 1년, 아니 2년 동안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다면 나에게 필요 없는 물건이니까 제발 좀 버리고 삽시다. 공간을 깔끔하게 만들어 놓고 한번 보십시오. 집안이 바뀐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모습이 바뀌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마음의 편안함을 분명 느낄 겁니다. 먼지나 쓰레기 등이 노골적으로 내 눈앞에 보이면 기분이 나쁘고 마음이 불편하지 않습니까? 불필요한 물건을 싹 다 정리해서 공간을 확보해 보십시오. 먼지가 보이기 시작하고 청소할 곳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청소는 다른 사람에 대한 예의를 나타내는 중요한 행동이기도 합니다. 특히 공동생활을 할 때 모두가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하고 싶어 합니다. 자신의 공간을 정리정돈하여서 다른 사람들의 공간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청소를 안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슨 일이든지 미루는 것을 좋아합니다. 청소를 하지 않으면 더럽다는 것도 알지만 처음에는 그냥 청소는 내일 하면 된다고 미루고 안 합니다. 자신의 개인 위생에 대한 관심이 부족한 거죠. 주변이 더러워져도 이 사람들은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청결에 대한 개념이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더러움이 자연스러운 겁니다. 좀 치우고 살아라고 말하면 우리 집에는 올 사람도 없는데 내 편하게 살면 된다고 말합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집보다 명품 가방이 더 대접을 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명품 가방은 들고 나가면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것이고 집은 문만 닫아버리면 아무도 볼 수 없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내 삶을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고 싶은 부분만 보여주기 위해서 살기 때문이죠. 간혹 일부 사람들은 청소에 필요한 시간을 확보 못해 청소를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질병이나 정신건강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도 있고요. 나만의 공간을 다른 사람에게 노출시킬 때는 대부분 사람들은 자신의 집이 더럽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신적인 질병 단계는 안 갔다는 것이죠. 소파에서 앞을 보고 가만히 앉아 있어 보세요. 분명히 눈에 거슬리는 게 있을 겁니다. 고칠 것이 보이면 고치고, 정리할 것이 보이면 정리하고, 버릴 것이 보이면 버리세요. 하나도 안 어렵습니다. 시작할 수 있는 것부터 지금 당장 시작해 보십시오. 우리 방 청소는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지금 바뀌고 싶다면 무엇부터 해야 되지 하면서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자기계발 멀리서 찾지 마시고 지금 당장 일어나서 방 청소부터 하셔야 합니다. 청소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꼭 해야 되는 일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나와 세상을 바꾸는 무한한 힘이 청소의 힘이라고 합니다. 댓가를 바라지 말고 무조건 청소해 보십시오. 내 방 청소하면서 난 부자가 될 거야, 난 부자가 될 거야, 난 부자가 될 거야 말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있으면 그 에너지로 청소부터 하고 삽시다. 나만 편하면 된다고 청소 안 하고 사시는 사람들, 난 다른 사람들 신경 절대 안 쓴다는 사람들, 그대로 사셔도 됩니다. 청소할 시간 없을 만큼 열심히 벌었는 돈 언젠가는 병원에 갖다 바치며 고통받고 살 겁니다. 내 스스로 내 자신을 고통받는 바보로 만들고 주변 사람들을 고통받게 만들 수 있는 것이 바로 청소의 힘입니다. 청소를 함으로써 집중력이 좋아지고 집안 환경을 건강하게 바꿀 수 있는 것도 청소의 힘입니다. 고통은 안고 사는 것보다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는 것이 훨씬 더 행복합니다. 지금 당장 방 청소부터 시작해서 청소가 주는 감동을 한번 받아보자고요. 감동이 있어야 삶이 좋아집니다. 감사합니다.